어느 한가한 평일 점심시간, 식사를 마친 후 회사로 돌아가던 어른애. 참새가 방앗간에 들르듯 한 번도 그냥 지나는 법이 없다. 어슬렁거리는 폼이 왠지 불안하다.
피디님, 10,000원만 줘봐요.
미친놈이다.
아이, 빨리 줘봐요. 이따 바로 줄게. 빨리 줘봐요, 10,000원.
맡겨둔 돈을 찾아가듯 자연스럽다. 맞을까 무서워 10,000원을 건넸지만 안면을 후려치고 싶다.
아, 있으면서 그래. 12회 좋았어.
맨날 좋았다고 하지만 한 번도 좋게 끝난 적이 없다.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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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조용히 해도 될 텐데 정말 창피하다.
좋아, 좋아. 거의 뽑은 것 같아.
도대체 이 인간은 어떤 기준으로 사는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몇 번의 헛손질이 계속된다.
어? 아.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끼는 걸까?
야, 이거 거의 다 됐는데, 이거.
미친놈이 확실하다. 과연 뽑을 수 있는 건지 매우 의심스럽지만 끼어들면 지랄 발광을 할 테니 놔두기로 한다.
몇 번 남았지? 야, 벌써 6번이야.
절반이나 써버렸지만 가망이 없어 보인다.
아, 저걸 못 밀치나?
자신의 실력은 생각하지 않고 요행만 바라고 있다.
자, 밀어주세요. 어?
몇 번의 헛방 끝에 마지막 찬스.
뭐야? 아, 됐다.
정말 이건 하늘이 도왔다고 할 수 있다.
좋았어.
이상한 눈빛을 보내니 왠지 불안하다. 이게 심호흡까지 필요한 일이었던가?
10,000원짜리 카드팩.
카드팩이 10,000원이 된 건 실력이 형편없어서인데 그런 것 따윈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듯하다. 싸늘하다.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피디님.
불안하게 왜 부르는 거지?
내 돈 내놔 미친놈아!